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육 일 잠언 십육 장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십육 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계획은 사람에게 있어도 결정은 여호와께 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눈에는 다 깨끗하게 보여도 여호와께서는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내가 하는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맞게 지으셨으니 악인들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니 그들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피할 수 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원수들까지도 그와 화평하게 지낼 수 있게 하신다. 적게 가지고 의로운 것이 많이 벌면서 올바르지 못한 것보다 낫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한다 해도 그 걸음은 여호와께서 이끄신다. 왕의 판결은 하나님의 판결이니 왕은 공의롭게 판결해야 한다. 공정한 저울과 추는 여호와의 것이고 주머니 속의 모든 추들도 다 그분이 만드신 것이다. 왕은 악을 행하는 것을 싫어해야 한다. 오직 공의로만 왕위가 굳게 세워지기 때문이다. 왕들은 정직한 말을 기뻐하고 올바른 말하는 사람을 높이 평가한다. 왕의 진노는 저승사자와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진노를 달랜다. 왕의 얼굴빛이 밝아야 생명을 얻을 수 있으며 그 은총은 늦은 비를 뿌리는 구름 같다. 금보다 지혜를 구하는 것이 은보다 통찰력을 얻는 것이 얼마나 더 나은지. 악을 피하는 것이 정직한 사람의 넓은 길이니 그 길을 지키는 사람은 그 영혼도 지키는 것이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몰락이 따른다. 겸손한 사람과 함께하며 마음을 겸손하게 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들과 함께 약탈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일을 지혜롭게 처리하는 사람은 잘 되고 여호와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복이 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하다는 말을 듣고 상냥한 말은 지혜를 늘려준다. 통찰력을 지닌 사람은 그 통찰력이 생명의 샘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 어리석음이 길잡이가 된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자기 입을 가르치고 자기 입술에 배움을 더해준다. 기분 좋은 말은 꿀송이 같아서 영혼을 즐겁게 하고 아픈 뼈를 고치는 힘이 된다. 사람이 보기에 옳은 길이어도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사람이 자신을 위해 일하는 것은 그 굶주린 입이 요구하기 때문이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악한 일을 하고 그들의 말은 타오르는 불과 같다. 악한 사람은 싸움을 불러일으키고 다른 사람에게 대해 수군거리는 사람은 친한 친구들을 떼어놓는다. 난폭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내어 좋지 못한 길로 끌어간다. 눈짓하는 것은 악한 일을 계획하려는 것이고 음흉하게 웃는 사람은 악한 일을 저지른다. 옳은 길을 걸어왔다면 흰머리는 영광의 면류관이 될 것이다. 화내는 데 더딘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성을 빼앗는 사람보다 낫다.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그 모든 결정은 여호와께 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악한 자와 동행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뤄가는 일에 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나라 민족 위에도 함께해 주셔서 대통령과 위정자들, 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체육, 교육, 국방, 외교, 언론, 종교 모든 영역에 세움받은 지도자들, 그리고 국민이 깨어 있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복된 나라와 민족으로 우리나라가 준비되어져 갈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남은 하루도 주께서 영광 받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